자, 다 죽었어요. 너 이거 어떻게 살 건데? 안 던져. 안 던질 거야. 이거? 자, 이거 잡으면 이겼죠? 이거 잡으면. 이거 잡으면 이겼는데. 지금 뭘 졌습니까? 이겼는데. 이거 잡으면 이긴 거 아니에요? 자, 잡으면 이겼는데. 잡았죠? 자, 안 되나? 자, 잡아도 하변에 집이 생기면 안 되나? 자, 일단 버틸게요. 버텨야 됩니다. 방법 없잖아요. 하변을 깨야 이기니까. 어차피 못 깨면 지니까 버텨야지. 뭐 방법 있나? 이어가지고 얘가 버티면 좋겠다. 자, 그러면 따면 이게 단칠게요. 자, 팻감은 참 많거든요, 내가. 가고, 여기도 팻감이죠? 좀 악순이 난데 이거 팻감이 좀 있어요. 거기요? 가고. 자, 이건 받아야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너 이거 안 받고 되나? 이거 안 받아도 돼? 안 받을 거야. 받지 말든가. 받지 마! 따고. 자, 이거요? 단수. 이거요? 자, 가요. 갑니다. 따요. 두고. 그러면 요것도 팻감이죠. 팻감은 좀 많습니다. 제가 팻감은 확실히 제가 팻감은 좀 많은 것 같은데 문제는 이 바둑 이기느냐인데. 이거요? 갑니다. 뒀죠? 어, 이게 팻감이 안 되나? 이게 팻감이 될걸요? 너 이게 팻감 된다? 땄다가는 너 팻, 어, 이거 따! 여기 두는데? 나 사는데? 허접한 팻감이 아니지. 신의 한 수라니까? 이게 신의 한 수입니다. 초딩님 몰라서 그렇지. 자, 왜 신의 한 수냐면 이걸, 이걸 단수치잖아? 단수.
따고요. 패가 옮겨갔어 지금. 역전이 되게 살면 역전이지 뭐. 이렇게 되면 여기, 여기 두잖아. 들어가. 따고. 너 팩감 있으냐? 너 팩감 있으냐? 또 있는데 팩감? 이거? 이거 딸게요. 그러면 이거 팩감이잖아요. 안 받을 수 있어? 받아야지. 따요. 사는데 왜 졌습니까? 이게 다 내 집이고 이거? 저? 저? 아니 얘 집이 어디 있어? 얘 집이 이거 살는데 이거 다 내 집이 이거 잡고 이겼지. 얘 집이 어디 있습니까? 살면 끝났지. 따요. 아 이겼는데 뭘 던집니까? 방울토마토님 어딜 졌어? 이겼는데 이거 뭐 이렇게 되면 백삼십 조인데요. 이걸 졌다고 하시면 왜, 왜 졌다고 하는 겁니까? 이거 가고 저 아니 이걸 흑승이라고 하신 분들 왜 흑승입니까 이게? 안 받을 거야. 안 받을 수 있어. 따고 땁니다. 자 따요. 다음 팩감은 너 다음 팩감 써봐. 다음 팩감 써봐. 다음 팩감 써봐. 다음 팩감 써봐. 써봐 이 중국아이야. 이거 이걸 산다. 야, 내가 팩감이 없는데 이걸 받으면 팩감 있나?
하나, 둘,
이게 팩감이 되나? 이걸 끊을까요? 이걸 끊어서 빠지고 이제 끊는 이런 팩감을 좀 써야 될 것 같은데 방법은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팩감이 없어. 받았죠? 땁니다. 자, 아니 받았잖아요. 그럼 내가 어떡합니까? 받는 걸. 두고 가요. 막습니다. 가요. 끊었을 때 얘가 맛이 너무 나쁠 텐데.
야, 이건 다 깼는데 이겼는데요? 이겼는데? 이것만 살면 이긴 거 아닙니까 지금? 이게 지금 맛이 너무 나쁜데 이렇게 두더라도 이어야 되잖아요. 쭉 밀어버려. 또 나가야 돼요. 그리고 이쪽을 잡아버리면 이겼지 뭐. 갑니다. 가요. 가요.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중국아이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너 어떡할 건데? 자, 어떡할 건데? 이러면 이겼죠. 돌파하면. 이거요? 자, 빅이지 않습니까? 빅나고 여기 잡아버리면. 이건 끝났지? 이건 끝났지? 이건 끝났지? 이겼잖아요. 뭐, 뭐 졌습니까? 이건 끝났지? 자, 끝났잖아요. 아, 이렇게 둔 걸 그럼 어떻게 그럼 내가 이렇게 두라고 내가 시켰습니까? 얘가 이렇게 두겠다는데 왜 그래요? 얘, 얘가 이렇게 두겠다는데? 얘가 이렇게 두겠다는데 촉새 같다고요? 안 좋아요, 형님? 이렇게 두겠다는데 그럼 내가 어떡하나? 내가 시켰습니까 내가? 왜 나한테 그래? 내가 시키고 다니는데? 야, 내가 시킨 것처럼 얘기하네? 전 안 시키거든요. 하, 또 안 되는 거 또 한다, 이 중국아이야. 아유, 참 정말 좀 안 되는 거 좀 하지 마라. 아, 형제가 당연히 제가 좋지요. 이거는 뭐 제가 질 바둑이 아니지. 좋아요, 제가. 뭐 나쁠 일이 뭐 있습니까? 안 나쁜데? 안 나쁜데? 일 점 오? 어, 생각보다 미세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생각보다 좀 미세한데. 생각보다 좀 미세해요. 갑니다. 안 되잖아. 뭐 하는데? 아, 참 안 되는 거 엄청 둔다, 이거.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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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점 오면 대단히 좀 미세한 바둑인데요. 안 되잖아. 아, 안 되는 거 좀 두지 말고 좀 던지든가. 말 엄청 안 들어, 이거. 이거? 자. 아, 뭘 자꾸 흑승이나 그럽니까? 흑승이 아닌데? 이게 흑승이에요? 이 흑승입니까? 백승인데?
백승인데 흑승이라네? 어디 지금 뭐 이게 흑승이라고 책에 나옵니까? 책에 다 나오는데.
하나,
이거? 자, 칠 단전입니다, 오종상님. 자, 자, 어디가 꼰돌이패요? 어디가? 어디가 꼰돌이패입니까? 자, 자, 어떻게 사는데? 아유, 참 진짜 너도 참 너무한 거 아니냐? 너 이거 어떻게 사는데? 어떻게 사는데? 이거 어떻게 삽니까 도대체? 야, 이거는 뭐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걸 자꾸 얘기한다? 너 이거 어떻게 사는데? 아, 나 진짜 요런 아이가 어디서 왔냐? 네가 이겼지! 뭐야, 졌어? 왜 흑이 좋아? 아, 여기가 지금 안 잡힌 걸로 나왔죠? 여기가 안 잡힌 걸로 나와서 그렇습니다. 예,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요. 승리는 저희 것입니다. 이겼습니다. 너 이거 잘못하면 따버린다. 이건 잡고요. 거기. 자, 이어줄게.
둘, 셋,
거기요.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자, 가요. 이겼는데. 자, 졌다네. 이겼는데. 거기요. 가고. 이게 더 크죠? 있고. 둡니다. 둬요. 이러면 이긴 거 아니야? 지금 계산이 좀 안 되는데. 이건 땡큐수고요. 먹여쳤으면 나중에 갈수 문제가 있지 않았나? 그걸 왜 뒀지? 얘가 거기를 왜 뒀어요?
여기 두고 막아요. 자, 누가 이겼냐? 빠지고. 반집 승부인데 졌나? 와, 이거 지나 이거? 반집 졌는데? 야, 이거 설정이냐 뭐냐? 이거 반집 졌는데? 이거 설정한 거냐? 제가 반집을 졌어요. 와, 이거 어떻게 반집을 지냐? 와, 이거 어떻게 반집을 지냐? 반집했네. 와, 이걸 어떻게 반집을 지냐? 아이, 참 정말 <laughs> 환장하겠다 이거. 아, 이거 어떻게 반집을 질 수 있어? 이거 만만치 않은 애네. 걔가 이제 걔가, 아이, 나 진짜 쓰러지겠다 이거. 반집 졌어, 반집 졌어 이거.